안녕하세요. 팔십 년생 지방녀예요. 저는 얼마 전 남한산성에 있는 몽쥬이의 카페 다녀왔어요. 음, 여기는 계곡이 바로 옆에 있어서 아이랑 물놀이 하기도 참 좋더라고요. 메뉴는 화채랑 다양한 빵들, 그리고 어른들이 먹을 수 있을 만한 음료수가 준비되어 있고요. 음, 아이들이 마실 뽀로로 주스랑 그리고 아이스크림 이렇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아, 안에는 전자레인지도 있었어요. 저는 배고파서 밀크티랑 베리베리 에이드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요. 어른들 음료는 팔, 구천 원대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조금 죽을 뻔해서 어디서는 오만 원만 해.
여기는 물이 깊지가 않아서 물놀이를 정말 오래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단 깨끗한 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우리 아이는 튜브 타고 엄청 오래 놀았어요. 아, 그리고 시원한 곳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주말에는 정말 사람이 많았었답니다. 아직 아이가 어려서 그런지 물에서도 계속 역할놀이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음, 여-, 이날은 저한테 계속 목욕놀이를 하자면서 물 뿌려주고 했었어요. 물놀이를 하고 나면은 간단하게 몸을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화장실도 깨끗한 편이고 아이랑 가기 정말 좋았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